안녕하십니까. 메가마트 청과 구매를 담당하고 있는 김백근입니다. 신선도원사과 세트는 천혜의 사과 재배 적지인 경북 안동 지역으로 일교차가 심하고 강수량이 풍부한 비옥한 토양에서 재배되고 있습니다. 이 토양에서 화학 비료를 사용하지 않고 일반 퇴비를 자연 발효시켜서 비료로 사용하고 있어 비타민과 각종 미네랄이 과실에 충분히 흡수되어 과피는 얇고 과육이 단단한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과즙이 풍부하여 최고의 고당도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저희 메가마트는 최고의 품질로 생산된 고당도 사과를 오존수로 세척을 하여 살균 소독한 뒤 비파괴 당도 선별기를 거쳐 일반 사과보다 당도 1브릭스 높은 14브릭스 이상 된 사과만을 선별하여 제작한 프리미엄 선물 세트입니다. 저희 메가마트와 함께 행복한 명절 되시길 바랍니다. 친환경 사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메가마트 친환경 사과 재배 방법으로서는 화학 비료를 사용하지 않고 일반 퇴비를 자연 발효시켜서 질소 및 영양요소를 추출하여 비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1년에 4회 정도 나무에 영양분을 공급하여 생산된 친환경 사과는 과즙이 풍부하며 당도 및 아삭한 맛이 최고입니다. 수확한 친환경 사과는 오존수 세척을 하여 살균 소독한 뒤 비파괴 당도 선별기를 거쳐 13브릭스 이상의 사과만을 선별하여 제작한 친환경 농법으로 재배한 선물 세트입니다. 특히 친환경 농법으로 재배를 하였고 오존수 살균 소독을 하였기에 안심하고 껍질채 드실 수 있는 저농약 사과입니다. 이 친환경 사과는 고객님의 안전성에 특히 중점을 두었습니다. 메가마트와 함께 행복한 명절 되시길 바랍니다.